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한자 기초 팔 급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팔 급에서 오십 자 정도 부수를 만난다면은 부수의 거의 사분의 일은 만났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부수가 어려운 게 아니라 한자를 알아가는 최고의 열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부수를 선생님하고 재미있고 즐겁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자연에 있는 모든 모양을 보고 만들었어요. 그것을 형이라고 해요. 형. 모양형이 되겠네요. 예. 그 다음에 모양이 있으면은 그거의 작용이라든가 의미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을 이제 뜻이라고 해요. 뜻. 그것을 의라고 해요. 뜻의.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건 한글처럼 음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소리, 소리는 이제 음이라고 해요. 소리음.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갖춰서 한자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모양이 있고 뜻이 있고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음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형, 의, 음이라고 해요. 이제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를 하셔가지고 표음 글자라고 사용하게 되죠. 그런데 표음 글자는 음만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동음 이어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빨리 그 뜻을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문 용어 이런 것들은 사실은 예, 압축한 한자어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한자를 없애기 위해서 만들으신 것이 아니라 그 글을 모르는 분들이 많았던 시대에 정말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 싶어 가지고 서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한글을 창제를 하신 거죠. 그래도 한자어에 입각해서 소리를 맞추었기 때문에 한자를 아는 분과 또 한글을 새로이 알게 되는 사람과 언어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한글과 한자를 함께 사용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삼요소라고 그래요. 삼요소 세 가지가 있다는 얘기죠. 예. 모양은 형이라고 하고 뜻은 의라고 하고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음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기본을 가지고 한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기초 팔 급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나온 이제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여기는 요일 할 때 늘 사용하는 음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음은 이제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 어느 나라 사람보다 한자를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자는 가끔 오해를 사요. 어, 중국 사람이 한자를 잘한다? 아니면 일본 사람이 잘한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뜻과 소리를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환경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또 문화 속에 있기 때문에 한자를 가장 잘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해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가 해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해일, 해일 하고 이렇게 암기를 한다면은 재미가 좀 덜할 거예요. 자, 우리 대뇌는 그림 이런 걸 눈으로 보고 시각적으로 보면은 우뇌에 저장이 돼요. 자, 그리고 그것에 대한 궁금증이 이제 우리 마음을 불러주거든요. 그러니까 해는 단지 이름이 해이지 해가 갖고 있는 의미, 또 해의 작용 이런 것까지 우리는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거는 외울 필요도 <laughs> 없어요. 해가 아침에 떴다. 어두울까요? 밝을까요? 네, 맞았어요. 밝다. 밝음을 줘요. 그러니까 이 뜻을 꼭 가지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자, 해가 뜨면은 따뜻해요? 추워요? 맞았어요. 따뜻하죠. 그래서 따뜻하다. 또 해가 뜨면은 나뭇잎이 반짝반짝 빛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잘생긴 얼굴이 정말 더욱 돋보이죠. 빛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빛나게 하다. 자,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달은 달님 보고 만든 글자겠죠. 해는 해님 보고 만들었으면은, 자, 달은 이제 초승달이 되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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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라서 보름달이 되죠. 둥그런 보름달이 돼요. 그리고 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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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 가지고 그믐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육 일간은 캄캄한 블랙홀이라고 해가지고 어두울 명자를 써가지고 그 어두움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다시 또 초승달로 나오기 위한 준비 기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밤은 또 달이 밝음을 주죠. 보름달은 대낮 것처럼 환해요. 그렇죠? 그리고 햇빛보다는 조금 조명이 낮은 빛남을 줘요.
그리고 보름달이 둥그런 보름달은 마음이 또 훈훈하고 따뜻한 마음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달월도 똑같이 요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사람이 만든 불이 있어요. 자, 인류는 불을 발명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발전을 하고 문화도 한 단계 올라가게 됐죠. 또 에디슨이 이제 이 전기를 이제 발견함으로써 우리 생활이 엄청나게 또 편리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따뜻함을 주죠. 요즘에 이제 요 장작개비 불을 켜가지고 불멍 때리기도 하죠. 캠프를 가면은. 그래서 이것은 인공불의 발전 과정도 한자가 만들어질 때서부터 이미 시작됐어요. 그리고 불은 절대적으로 없어서는 안 되는 거죠. 특히 겨울은 햇빛이 있지만은 더 우리에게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건 가까이 난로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을 한번 볼까요? 물은 이제 물이 늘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물은 씻는 역할을 하죠. 씻다. 또 물은 맑은 물이 있죠? 어, 맑다. 또 맑은 물이 있으면 우리가 씻고 나면 그 물이 더러워지겠죠? 그래서 더러운 물도 있어요. 자, 그리고 깊은 물이 있고 또 낮은 물이 있죠? 그래서 깊기도 하고 또 낮기도 하다. 그리고 흐른다. 물이 이제 겨울이면은 얼음이 되기도 하죠. 그러면 그것을 이제 얼음이 얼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얼음빙이라고 쓰기도 해요. 얼음. 근데 한자는 다른 한자와 또 부수와 부수 조립을 할 때 삼수변으로 표현을 하게 돼요. 물방울이 세 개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변형된 것도 물에 관련된 거예요. 그리고 좀 전에 불화는 변형이 불화 발로 와요. 불화. 그래서 밑에는 우리가 사람은 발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어, 얘도 불화 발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렇게 어떤 한자에 요것이 와도 불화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것은 아, 물에 관련된 거구나. 아, 요거는 얼음에 관련된 거구나. 자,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갖고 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나무는 당연히 나무 모습을 보고 만든 글자예요. 근데 우리는 나무 뿌리를 잘 생각을 못할 경우가 있죠. 그런데 나무는 뿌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무 뿌리를 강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나무 목이에요. 그러면 나무가 있으면은 풀도 있겠네요. 그래서 풀은 이렇게 풀 닮았죠?
그래서 이것은 풀초라고 해요. 다음에 또 풀초에 관련된 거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풀과 나무를 초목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풀에 관련된 거, 꽃에 관련된 것은 전부 풀초가 들어간다. 자, 그리고 나무에 관련된 거, 키가 큰 나무, 어, 또 이렇게 작은 나무, 어, 나무에 관련된 것은 모두 나무목이 들어간다. 사실 한자에서 부수 이백십사 자에서 풀초에 관련된 한자가 가장 많아요. 그리고 이 등이 나무목이에요. 그런데 나무도 특징과 성, 또 약효 이런 것까지 다 그 나무의 한자어 속에 다 있어요. 한자 이름 속에. 그러면은 당연히 풀도 그렇겠네요. 자, 그래서 풀이나 꽃 속에는 우리 사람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약재라든가 영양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담겨 있어요. 자, 그리고 한자에서 쇠금이 나온다. 그러면은 모든 광물에 관련된 거예요. 그런데 금은 에너지가 강력하죠. 정말 번쩍번쩍 빛나는 거예요. 근데 땅속 깊이 들어있어서 구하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빛나는 광채, 광물이라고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어떤 한자에 세금자가 나왔다. 그러면 전부 아, 이건 광물에 관련된 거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이제 토네요. 토라는 것은 땅에 관련된 거니까 땅이라는 속성은 어때요? 씨를 하나 심으면은 싹이 나오죠. 요 싹이, 싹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콩을 심으면은 당연히 콩이 나오겠죠. 그래서 싹이 이렇게 나오는 거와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비슷한 한자를 하나 넣어줘 봤어요. 선비는 자세가 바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선비는 항상 어깨를 쭉 펴고 양반다리를 하고 오랫동안 책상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자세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흑토하고 반대예요. 요 어깨가 넓고 자리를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선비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에는 선비란 하나를 알려주면은 우리 뇌는 대뇌에서 열 개까지를 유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 살아가기 위한 모든 환경 적응을 위해서 어, 계속 그 배워가잖아요. 어, 그래서 누구나 다 하나를 알려주면은 열 개 이상을 알아가는 거, 이런 것을 선비라고 해요. 그리고 하나 속에는 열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주 좋겠어요. 그러니까 흙토하고는 다르죠. 그리고 맨 앞에 했던 해일과 가로활이 또 비슷하죠. 그런데 가로활은 입을 보고 만든 글자예요. 그러니까 입은 말을 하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말하는 말씀알이에요. 말씀알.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공자님이 하신 말씀은 진리예요. 그래서 공자왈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한자는 동그라미가 없어요. 최초의 한자를 만들어 갈 때 동그라미 파기가 아주 어려웠나 봐요. 그러니까 점이나 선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부수 오늘은 거의 열 개 정도를 했거든요. 자, 요것이 부수 이백십사 자에 이미 열 개가 들어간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부수 이백십사 자를 놓고 거기서 부수를 한번 짚어볼게요. 한일 뚫을 꼰, 불동주 비친별 구부를 갈고리골. 자, 쭉쭉쭉쭉 이렇게 가서, 아, 여기 흙토 배웠죠? 선비사 배웠죠? 쭉쭉쭉 가가지고, 아, 여기 해일, 날일 배웠네요. 예. 그 다음에 가로활 배웠죠? 달월 배웠어요. 나무목 배웠죠? 네, 모든 나무에 관련된 거는 나무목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쭉 가서, 어, 물수 배웠네요. 자, 불화도 배웠어요. 자, 물수는 이렇게 삼수변으로 그 바뀐다고 했죠. 그리고 불화는 불화발로 바뀌고, 자, 그리고 쭉쭉쭉쭉 또 가볼까요? 자, 오늘 배운 부수 중에, 아, 보너스로 풀초. 풀초는 이렇게 풀초 머리로 이렇게 변형되는데, 요거는 다음에 또 더 자세히 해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부수 이백십사 자 중에서 한 열 개 정도를 우리가 아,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